포라 뉴 베가스 인트로 영상도 나오네. 네, 이거 한번 어. 봐야 되나? 이거 스킵 안 돼? 스킵이 되던가? 그거를 보면은 어. 그이 주인공이 어떻게 되어서 이렇게 된 건지는 알 거예요. 아, 알았어. 이런 거 봐줘야지. 오, 와뭐 아 로봇도 있네. 이게 배경이 핵 전쟁 이후라고? 네, 핵 전쟁, 핵 전쟁 이후 미국에 미국 그쪽을 배경을 한 거야. 우아! 아 라스베가스 라스 에? 라스베가스인데 이제 새롭게 유베가스라고 바꿨구나. 예. 음. 어, 무덤 판다. War. War never changes. War never changes. When atomic fire consumed the earth, those who survived, those who survived so so 거대한 지하 방공호들 안에 있었던 사람들이 살아남았다. When they opened, 방공호의 문이 열렸을 때 거주자들은 이전 세계의 폐업에 새로운 사회를 건설하고 새 마을을 설립하고 새 부족을 형성했다 수십 년이 지나고 미국 남부의 이전 세계의 민주주의와 법의 가치에 화시한 뉴 캘리포니아 공화국의 뒷바람에 통움되었다 그렇구만

the NCR mobilized its army and sent it east. The it to working condition. But across the Colorado, another society had arisen under a different flag. A vast army of slaves, forged from the conquest of eighty-six tribes, Caesar's legion. Caesar. Four years have passed since the Republic held the dam, just barely, against the Legion's onslaught. The Legion did not retreat. Across the river, it gathers strength. Campfires burn, training drums beat. Through it all, the New Vegas Strip has stayed open for business, under the control of its mysterious overseer, Mr. House. And his army of rehabilitated tribals and police. Mr. House. You are a courier, hired by the Mojave Express to deliver a to the New Vegas Strip. What seemed like a simple delivery job has taken a turn. For the worse. you got what you were after, so pay out. You're crying in the rain, Pally. I guess he's waking up over here. Time to you get it over with? Maybe cons kill people without looking them in the face. But I ain't a think. Dig. You got Beast House? I'm not House. Sorry, i twisted up in this scene. Oh. from where you're kneeling must seem like an 18 carat run of bad luck truth is the game was rigged from the start 뭘총 <laughs> 맞고 시작하는 게임이 어디 있어 <laughs> 야 죽이겠다 알지 미셀 당연히 주인공 안 죽겠지 주인공이니까 <laughs> 장난. 어. 어. 트라이벌팩 아이템이 목록에 추가되었습니다. 그건 DLC 때문에 기본적으로 주는 거야. 어. 클래식팩 아이템이 목록에 추가되었습니다. 머스애너리팩 아이템이 목록에 추가되었습니다. 뭘 자꾸 주네. DLC가 기본적으로 주는 템들 그게 DLC 였어 따로 여기는 어디야? 어이 사람이 다 살려준다 보다. 어... 뭐 자막이 안 나오네? 자막 설정하야될걸요 아마 이틀 동안 잠자고 있었대. 이제 일어났대. 너의 이름이 뭐니? 나의 이름은 한글로 쳐내라? 아네 A BIG WHEEL yeah. 야 <목소리> 음. 잠깐만 닥쳐봐 자막 어 오케오케 됐다 자 이제 씨부려봐 <목소리> 뭐야 왜 안나와 <목소리> 이름... 어 됐다 됐다 <목소리> 굿 스프링스 뭐내 머리를 헤집어 놨 너무 무책임한 거 아냐? 거.. 거울인가? 보자 어 이렇게 생겼어 아 이거 내가 아냐 난여자고아 <laughs> 이렇게 생겼어 잠시 <laughs> 그냥 베이직한 게 제일 나을 것 같아. 괜히 내가 손댔다가 이상해질 것 같아. 어, 아시아인 그다음에 페이스 설정 그나마 이쁜 애로. 아, 어, 이쁘다. 오케이. 뭐 어, 딱히 꾸밀 필요가 없겠는데. 나이 나이는 너무 늙었어. 적당히 늙자고. 예쁜 나이 스물 다섯 살로 좋아 됐어 다음 머리카락 스타일은 지금 마음에 드는데 <laughs> 지금 마음에 들어 어, 이렇게 하자 완료 <laughs> 아... 이게 내 얼굴이야 너무 하다뭘 너무해 닥쳐 나중에 뭐 너가 하나 보내줘, 에드온. g 네. o 어, o 이쁜 거 깔면 되지. 걸어보자. 어, 네가 나와야 거지. 어, 이렇게 걸을 수 있구만. 뭐야 이게? 자네 능력들이 모두 회복된지 이걸까 이걸로 능력을 설정할 수 있나? 네, 그걸로 설정하는 거야. 어. s t r e n g t h 힘. 음... 힘을 많이 올리면은 어그 무거운 것들을 많이 들수 있는데 어 좋아요. 힘을 많이 올리면 좋아? 좋긴 한데. 좀만 더 보고. 네. Perception, 인지력. Endurance, 인내심, 인내력. 카리스마 인텔리전스 지능 아귤리티 럭 그래서 앞 글자만 따서 스페셜이구나 오오 어마어마한데? 음. 이것들 이것들이 음. 중요한게 나중에 다른 다른, 그, NPC들이랑 만나서 대화 대화할 때, 어. 그, 좋은 선택지가 있어요. 아. 뭐, 힘이, 어. 7 이상이면은, 어. 뭔가 좋은 거를 한다던지. 그힘 7. 아냐, 아냐, 아니아니 그냥 예를 든 거고. 시끄러 어, 이건 필요 없어. 인내.. 뭐, 대충 해. 카리스마 있게. 6. 그 다음. 음, 머리? 어, 그냥 대충 사러 뭐야 이건? 어. 아, 이거 필요 없어. 역시 남자는 운빨이지. 럭키 세븐 좋아, 가자. 7556557. 좋아. 맘에 든다 Yeah, that's a pretty standard score there, but after what y 그럼 뭐지? 난 미치지 않았어. 왜 이래? 어어어이상하게 생겼어. <laughs> 아왜 이렇게 생겼어? 자 단어를 말한다. 좋아. 얘기해봐. 개, 고양이, 집. 음... 도둑질? 나이트. 밤? 아, 뒤, 밑에 더 있구나? 수면? 유전자? 진압? 라이트. 빛? 이거 뭐 상관이 있나? 그거 아무렇게나 음, 해도 돼요. 성광? 어머니? 인간방패... 선택지가 왜 이래? 어, 유전자? 음. 오케이. 좋아, 얘기해봐. 투쟁은 성격에 안 맞는다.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난 투쟁을 해야 해. 나는 타인의 도움에 의지하지 않는다. 당연하지. 매우 그렇게 생각해. 나는 항상 남의 주목을 받고 싶다. 이게 적성 검사하는 거네? 네. 난그 그래. 적치가 따로 난... 있는데 이거를 음... 이거에 맞춰서 하는 거야. 나는 <laughs> 얼리 어답터라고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나는 내 문제를 정면으로 부딪게 처리한다. 좋아. 난 당연하지. 되게 극단적으로 얘기다 이게 어떻게 보이냐고? 어떻게? 뭔데? 저 오른쪽 거, 어... 저거 여자 둘이서 뽀뽀하는 거 아니야? 뽀뽀 하려고 하는 건가? 개미가 왜 나오지? 어, 이거 뭐야? 전혀 맘에안 드는데. 쌍두 개미 그나마 이게 낫겠다. 오케이. 이건 뭐야? 어, 이게 나비인가? 배? 배. 바다에 떠 있는 배. 마지막은 고미 하이파이브 하는 거? <laughs> 뭐 버섯 구름이 왜 나와? 베개 위에 머리 어째서? 수염을 기른 남자. 어 이게 낫겠다. 이건 코야 이건. 그 저건 수염이지. <laughs> 좋아, 결과를 얘기해 볼까? 음, 들어와봐 사이언스 폭발 언암드가 특성화돼 있네? 이렇게 갈까? 언암드는 어. 그 주먹으로 싸우는 건데 어. 그거 주먹 그 너클 같은 게 있어요. 음. 그런 걸로도 싸우고 락핏락핏 <laughs> 락핏? 이게 좋을 수도 어. 있을, 좋을 거예요 아마. 난난총안 쓰고 무조건. 파이프만 쓸 거거든. 파이프를 개 올려야겠어. 파이프요? 어. 아 어... 그거 하시고 락핏 추천하는데. 락핏. 락핏. 알았어. 알았어. 이게 잠을 쇠다는 거? 예, 네, 그게 잠을 쇠딸 아. 때가 많아요. 음. 리페어. 유지보수할 수 있다. 스피치 또 도... 사이언스 해킹. 좀좀 어. 스피치 이건 아가리 잘 터는 거? 네. 어 그걸 잘하면은 좋은 사택지가 어. 나올 거야. 그거 할수 있어. 사이언스 아니면 아가리 터는 거. 사이언스는 딱히 해킹. 필요 없을 거예요. 그래? 그럼 스피치 아가리 잘터자 <laughs> 여기까지? 오케이. 자, 나중에 또 올릴 수 있잖아. 나중에 다른 걸로 올릴 수 있죠. 그 레벨 업 하면서 어, 올릴 어, 수 있는. 어. 레벨 업 하면서 올릴 수 있을 거 아니야. 예. 네. 됐어? Before I n e t 겁나왔네. 어... 근접 무기와 격투기의 공격력은 증가하지만 치명타 공격력은 감소합니다. 좀 그렇고. 단점을 좀잘야돼요 어? 당신의 체력이 50% 미만으로 떨어지면 당신은 10% 데미지 더줄수 있지만 당신의 민첩성과 인지력에 마이너스 2의 제약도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쳐 날뛰는 거네. 쳐 맞으면. <laughs> 음... 아, 패널티가 있어, 왜 이렇게? 패널티가 있어. 이거 안 해도 되나? 아니요, 그거, 레오파면서, 하... 이거, 하... 이거 그냥 게... 포인트 내비두고 이대로 완료하고 나중에 배워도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잘 모르겠고, 어. 그럼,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 그렇게 하고 싶어, 나 지금. 별로 막, 마음에 드는 게 없어. 갈래! 안녕! 날 놔줘 이제! 난 가겠어! 어! 좋아! 좋았어! 잘생겼구만 어, 좋아좋아 3인칭도 되나? 이야! 간다! 아이템 먹을 거 없나 여긴? 거기요? 어몇개 있어요 좋아 다 먹겠어 다가져가라 그 빨간색으로 된 거는 다가져가라 <laughs> 뭐야 막, 막 집어도 되는 거야? 근데 막 집진 받는 게 좋아요. 뭐야 막 집었는데? 그 빨간색으로 있잖아요. 어. 빨간색으로 그게 뜨면은 그건 어. 먹지 마세요. 알았어요. 그게 최리밤 인기도라 해야 되나? 인기도? 어. 카르마라고 인기도가 어. 있어요. 어. 좀 인기도인데 그게 낮아져요. 어. 어. 우호도라 해야 되나? 우호도? 책을 너무 많이 갖고 왔어. 필요 없어요. 쓸데 하나도 없어요. 알았어. 요 뭐가 이렇게 아이템이 많지? 방금 먹었잖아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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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들은 어. 기본적으로 주는 아이템들 DLC 때문에. 어. 그 스팀팩이랑 그런 것들은 많이 먹어주세요. 바 바비핀인가? 저거? 어. 저거 꼭 먹으시고 스팀팩. 아, 어. 그거고뭐 핀을 가지. 먹으라고 핀? 핀 그거가 어. 락할 때 필요한 건데. 아 그런 거야? 예. 네. 어. 템 겁나 많이 주네. 역시 이런 게임은 파밍이지. 다 먹었구만. 총알 같은 건 있는 어. 대로 다 먹으세요. 알았어. 무게를 안 타지해서. 저 어디 어아저씨 가자. 모험의 시작이라고. 그 전에 또 아이템을 먹어주지. <laughs> 뭐 이렇게 아이템 먹을 게 많아? 레이저 피스톨? 좋아, 망치도 얻었어. 뭐다 먹어. 뭐갈게 많아. 망치 쓸모없어요. 아, 쓸모없어. 요 쓸모없어. 알았어. 그 이상한 거다 먹지 마세요. 왜? 나중에 그 무게 때문에 무거워서 뭐 느리게 달려요, 느리게. 아, 진짜? h e these are yours. 무게 없는 것은 you find the but it was just something about a platinum chip, what platinum chip. What well platinum chip. if you're heading back out there you to have have they call it a pip boy i grew up in one of them vaults they made before the war ain't much use to me now but you might want to what you've been through 이거 시계 같은 건데, 인벤토리나 그런 거 정보가 다 있어. 요 아. 대충 보고 나의 사이즈를 알았던 거야. 운명한 어, 영감 치료해줘서 고마워. 박사, 내 물건에 손대는 게 아니야. 지금부터 머리 아주 구독 눌러, 누르라고 빨리 눌러!